마음의 건강. 심으로 다스리다. 당신의 불안을 근본적으로 치료합니다. 명의가 짚어내는 마음의 소리. 내면의 소리로 심신의 건강을 도모하다. 환자 한 분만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치료로 적합한 과정을 제공하여 치료합니다. 몸속부터 회복하는 건강한 한방치료를 통해 증상 변화를 진단하고 몸 상태에 맞도록 처방하여 치료 효과를 높입니다. 오늘은 강박증 때문에 너무 힘들다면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자꾸만 떠올라 괴롭다든가 비합리적인 관념 때문에 정작 집중해야 할 일에 신경 쓰지 못하는 등 강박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어휘인 만큼 익숙하게 느껴지지만 정작 강박증이라는 것이 정말로 어떠한 병인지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강박장애와 같은 신경정신계 질환은 주로 서양의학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경정신과에 방문을 하게 되면 주로 신경안정제와 같은 향정신성 의약품을 이용해 치료를 하기 때문에 습관성이나 의존성 등의 문제가 나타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옛날한의원에서는 강박장애 치료를 할 때 지나치게 약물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약을 쓰더라도 환자의 체질에 맞는 천연약재를 이용해 만들어지는 한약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며 꼭 필요한 만큼만 처방하여 혹시 모를 부작용의 우려를 가능한 줄이고 있습니다. 강박증 클리닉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옛날한의원은 정신치료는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하는, 즉 이도 칠십육 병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정변 기법이나 오행의 상생상극 이론을 이용한 오지상승이치라는 여러가지 감정 간의 역동적인 관계에 입각한 정신치료를 행하고 있습니다. 강박관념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라면 꼭 치료가 필요한 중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 그 수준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병이든 치료를 빨리 시작할수록 예후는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오랜 연구와 임상 사례, 안전하고 만족도 높은 불안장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강박증, 사회공포증, 우울증, 화병 및 공황장애와 같은 정신질환부터 조울증, 조현병까지 진료하고 있습니다. 한방정신과 과목을 집중적으로 진료하고 있는 한의원으로 약에 대한 의존이나 부작용에 관한 걱정 없이 불안장애 극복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한방정신과 과목을 집중적으로 진료하고 있는 한의원. 약에 대한 의존이나 부작용에 관한 걱정 없이 불안장애 극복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을 방문해 도움을 받아보는 것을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십 년 한의학 임상 노하우를 통해 정성껏 진료하는 옛날한의원과 함께 해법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B동 칠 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